교통사고를 낸 뒤 경찰의 음주 측정 요구를 거부한 혐의로 입건된 가수 겸 배우는 그룹 유엔 출신 김정훈 씨인 것으로 드러났다. 그는 과거에도 음주 운전 적발로 면허가 취소된 바 있다. 서울수서경찰서 등에 따르면 김 씨는 지난달 이십구일 새벽 세 시 삼십 분쯤 서울 강남구 일원동 남부순환로 일대에서 차량을 운전하다가 진로를 변경해 앞서가던 차량과 부딪히는 사고를 냈다. 이후 경찰의 음주 측정 요구를 세 차례 거부했고 경찰은 그를 도로교통법상 음주 측정 거부 혐의로 입건했다. 당시 경찰은 김 씨를 경찰서로 임의 동행해 조사한 뒤 귀가시켰다. 조만간 김 씨를 다시 불러 음주 측정 거부 이유와 자세한 사고 경위 등을 조사할 예정이다. 김 씨는 이천십일 년 칠월에도 음주 운전을 하다 적발돼 면허가 취소된 적 있다. 당시 그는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일이구 퍼센트의 만취 상태였다. 김 씨는 사과문을 공개한 뒤 짧은 자숙 기간을 거쳤고 이내 활동을 재개했었다. 저는 정말 이 부분이 화가 납니다. 만취 운전을 했는데 잠깐 자숙했다고 활동을 재개했다니. 바로 이런 이런 모습 때문에 음주운전을 강하게 처벌해야 하는 겁니다. 얼마나 우습게 생각했으면 또 다시 음주운전하고 음주 측정 거부까지 하는 인성을 보니 아마 계속 음주운전했을 거고 이번에 걸린 걸 겁니다. 음주운전은 맘만 먹으면 누구나 할 수 있고 한번 음주운전한 인간은 죽을 때까지, 아니 누구 한 명을 죽일 때까지 계속하는 겁니다. 이래서 절대로 가볍게 처벌하면 안 됩니다. 철저하게 영원히 사회와 격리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신고하고 두 번 다시 연예계 활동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. 이런 인간들 때문에 선량한 시민들이 다치거나 죽습니다. 저희는 더욱더 철저하게 음주운전하는 인간들을 용서 없이 법에서 처벌해주길 원합니다. 더불어 많은 국민들이 음주운전자들이 음주운전 두 번 다시 할 생각이 안 들게끔 철저히 감시하고 신고하고 법으로는 가벼운 처벌을 받을지는 몰라도 국민들이 강력한 심판을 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